안녕하세요. 저는 핏걸 안양점 부대표 김우태입니다. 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네, 선수 생활하면서 운동을 접하게 됐고 지금 거의 이십 년을 넘게 이런 운동 종목을, 종목을 접하고 있는데 이 운동의 좋은 점을 저 혼자 스스로만 어, 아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이 체육산업 쪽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지금 핏걸 안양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 핏걸 그 민경준 대표님과의 좋은 인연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핏걸의 좋은 프로그램에 어, 굉장히 감명을 받아서 이 핏걸 프로그램이라면 우리 안양과 의왕 여성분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우리 핏걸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또 특히나 인천 아시안게임 때 어, 우리 스포츠 의학팀 구성된 우리 선생님들의 많은 도움을 받아서 우리 핏걸 안양점을 네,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원님들 보면은 일단 애기 어머니들이 많으세요. 어머니들은 저희가 산후는 이십 년까지도 산후로 볼 수 있는데 산후 관리를 정확 제대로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또 전공이 또 재활 쪽 운동 처방 쪽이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의 건강과 그리고 산후 관리, 체형 교정 쪽으로 많이 다가가다 보니 우리 회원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만족을 하시고 젊은 우리 회원님들도 새로운 신개념 프로그램이 나오다 보니까 일반 헬스장이나 뭐 요가, 필라테스 같이 약간 지루함이 있는 운동보다 더 즐겁고 효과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전공과 관심 분야가 운동 처방과 재활인데 아, 아파서 우리 안양점을 찾아주신 회원님들께서 운동 후에 어, 통증이 완화되고 그리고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지, 좋아졌을 때 보람을 느꼈고, 다음은 특히나 우리 회원님들이 두 달에서 세 달 안에 뭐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어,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우리 핏걸 프로그램과 저의 지도 방법과 그리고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가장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핏걸 안양점이 오픈한 지 육 개월이 되었는데요. 일단 이 안양과 의왕 지역의 신뢰도와 그리고 인지도를 높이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근데 현재, 어, 많이 지나다니다 보면 핏걸 이름만 들어도 아, 어딘지 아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그런, 어, 결과가 나오기까지 본사에서 항상 우리 민경준 대표님과 최성우 우리 총괄 이사님 그리고 박태화인 영업이사님께서 수시로 방문하셔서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방향을 영업 방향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셔서 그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성우, 어, 총괄 이사가 항상 같이 연락을 하면서 많은 피드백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운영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핏걸 안양점 회원 여러분, 우리 핏걸 안양점은 여러분들을 위해 언제나 항상 활짝 열려 있습니다. 네, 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 근력 증강하고 싶으신 분들, 체력 증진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산후 관리를 제대로 못 받으신 분들 언제든지 우리 핏걸에 오시면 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우리 원하시는 목표까지 저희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핏걸 화이팅!